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, 오늘이 제가, 제가, 제가 영상을 올릴 게 아니라 궁금한 게 있어서 제가 좀 말해주는 건데요. 제 루디가 이상해요. 제 루디 육성이 있어. 어딨지? 여기 있네요. 봐봐요. 이 루디가 뭔가 총알 맞은 것 같이 머리에 빵꾸가 뚫려있죠. 이 빵꾸는 대체 뭘까요? 뭐죠? 이 빵꾸? 여러분들 댓글로 알려줘야 될 텐데 이번 영상은 짧게 끝나고 다시 올릴 겁니다. 이거에 대한 영상 말고 한번 해보죠. 기다려서 제가 멈춤을 쓸 테니까요. 어, 잠깐 튕겼네요. 제 게임이. 지금이 제가, 제가 우리 집에서 녹화하는 게 아니라 어디에 와서 녹화하는 거라서 이, 이, 여, 여기가 다 안, 안 잡혀가지고 튕깁니다. 세나가. 세나가 와이파이 게임이긴 하죠. 아, 잘못 들렸겠다. 아니, 다시 말해드립니다. 제 방금 전에 루디가 머리에 빵꾸가 나 있었어요. 여러분들 이 음악 때문에 못 들었을 거예요. 어? 세븐나이츠에도 빵꾸가 뚫려있어요. 이거 뭐죠? 와, 이 빵꾸는 대체 뭘까요? 궁금한 거. 만약에 야, 진짜 안 돼. 죄송하지만 제가 양이 좀 안 좋아가지고 와이파이 안 좋아가지고 좀 나가겠습니다. 어, 됐다. 대체 이 빵꾸는 뭐일까요? 빵꾸 똥꾸야 할까요? 궁금하네요. 이 루디에 있는 빵꾸는 뭘까요? 루디, 너의 정체가 뭐냐? 다른 소식 알려드리죠. 자, 이렇게 보내면 연이라고 뜨죠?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연이라고 뜹니다. 대체 왜 연이까지 있는 걸까요? 그리고 제가 또 이거 연이도 이상하고 이 문제로 인해 이 문제가 왜 생겨났는지 예전부터 좀 이상했다고 합니다. 벌써 이 분 오십육 초인데 이제 또 콘텐츠에 들어가서 도감 들어가서 관계도를 보겠습니다. 시즌 이 거.
아, 관계 상관없겠다. 네, 이상 이 소개 영상은 마쳤고요. 이제 다른 영상도 올라갈.